캠핑에서 꼭 필요한 가성비 장비 Best 삼. 요즘 핫한 카즈미 캠핑 식기 십칠 피 플러스 보관 케이스 세트, 블랙 한 세트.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서 위생적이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해요. 밥, 국, 앞접시 등 네 개씩이 들어있어서 삼 인 가족이 사용하기 딱 좋아요. 캠핑용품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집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보관 케이스가 있어서 수납이 편리하고 컴팩트하게 모두 겹쳐져서 부피도 작아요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캠핑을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어요. 꼭 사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방선생 캠핑 플레이트 패밀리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이나 글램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딱 좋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캠핑용 식기 세트예요. Small bowl, large bowl, small plate, 캠핑컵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그리고 안심 소재로 만들어져서 뜨거운 음식도 걱정 없이 담을 수 있어요. 하지만 기름진 음식을 담을 때 세척이 조금 어려운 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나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브리즈문 스텐 연마제 세척 캠핑 식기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연마제 세척 서비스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사 인 가족에 알맞게 구성된 밥그릇, 국그릇, 볼 접시, 접시, 소스 그릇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. 무광 디자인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전용 파우치가 있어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또한 환경을 생각한 제품으로 일회용품 대신 재사용이 가능하죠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편의성과 내구성, 그리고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이에요. 캠핑을 더욱 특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브리즈문 스텐 연마제 세척 캠핑 식기 세트 한번 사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